네, 오늘은 모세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위대한 지도자 모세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모세는 역대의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살아가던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내어서 축복의 땅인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40여 년 동안 인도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 식양과 율례 또 법도의 그 제도들을 세우는가 하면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릴 수 있는 성막의 식양을 설계하고 짓는 것을 지도 감독했던 인물입니다. 물론 이 율법이라든가 성막의 제도, 식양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받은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다 일러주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 친히 이러한 것들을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그는 위대한 인물로 여겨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들이 믿을 수 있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하는 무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6장 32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을 볼 때 이 이스라엘 민족들, 유대인들은 모세가 표적을 나타내어서 만나를 먹게 했던 위대한 인물로 여기고 있었음을 짐작할 수 있죠. 이처럼 위대한 지도자로 여겨졌던 모세는 특별한 인물이 아니라 우리와 성정이 같은 그러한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이죠. 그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로서 하나님께서 들어 쓰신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모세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탄생하고 또 길러지고 사용되었던 그러한 인물인 것입니다. 이런 모세가 태어날 때 이스라엘에게는 극심한 고통과 고난의 시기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게다가 그는 태어나자마자 죽음의 위기 가운데 내던져졌습니다. 바로 애굽의 바로 왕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사내 아이가 태어날 때에 나일강에 던져서 죽게 하라고 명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 옛말에 보면은요, 난세에 영웅이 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세는 이 이스라엘의 위기에 태어나서 자라게 되지만 죽지 않고 원래는 나일강에 던져져 죽어야 하지만 이 죽지 않고 모세는 부모의 손에 의해서 몰래 석 달 동안 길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이제 숨길 수 없을 만큼 아이가 자라게 되었을 때 그의 어머니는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으로 이렇게 방수 처리를 해요. 그리고 거기에 아이를 담아서 물에 이렇게 띄워서 강가에 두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누이가 이 아이의 이 운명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 상황을 지켜보고 있을 때 바로의 딸이 마침 그곳을 목욕하러 나왔다가 그 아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모세는 애굽의 왕궁에서 이 바로의 공주, 바로의 딸인 공주의 아들로 길러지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그의 친어머니가 유모로 고용되어서 자기 엄마의 젖을 먹고 엄마의 그 신앙교육과 어떤 민족성을 배우면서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런과 동시에 애굽에서 자랐기 때문에 애굽 왕실의 모든 그 고급 교육들을 다 받으면서 자라게 됩니다. 이런 모세의 성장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고통 가운데서 건져낼 지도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그를 특별히 교육하시고 기르신 것입니다. 모세는 애굽의 왕자와 같이 여겨지면서 리더십을 배우고 또 백성들을 다스리는 행정력과 전쟁에 능할 수 있도록 전쟁의 기술과 전략들을 배우고 여러 가지 학식을 통달하게 됩니다. 그러나 모세는요, 애굽 왕실에서 자라났지만 유모로 고용된 어머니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민족 정신을 배우고 또 신앙을 배우게 되었어요. 동시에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성한 후에 이 모세는 자신의 뿌리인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애틋한 애끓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자신의 동족인 형제와 같은 이스라엘 사람을 때리는 애굽 사람을 쳐서 죽게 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모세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졸지에 왕자의 신분에서 광야로 쫓겨가게 되고 광야에서 목축을 하면서 오랜 세월 동안 유랑하는 삶을 살게 돼요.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았던 삶에서 하루아침에 유목민으로 광야에서 머물면서 살아가는 삶으로 전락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어때요? 아, 저 사람 망했구나 이렇게 보여지죠. 그러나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이루어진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광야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광야에서 길을 찾는 법을 익히게 하신 것이죠. 양 무리를 이끌고 광야길을 이동해 지내면서 일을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우게 되고 수많은 어려움과 죽음의 위기가 펼쳐진 그 땅에서 겪어야 하는 어떤 추위와 더위를 견디는 그러한 방법들을 삶에서 익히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생활을 하면서 어떤 위험들이 있는지, 어디로 가야 살 수 있는지 모세는 그 광야의 삶을 배우게 됩니다. 이 전혀 다른 두 삶을 통해서 서로 다른 교육들을 배우게 된 이 모세는 이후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지도자로서 유용하게 그것들을 사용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가 하면 광야에서 지내는 기간은 이 모세에게는 자신만만했던 모세의 야망과 혈기충천했던 그러한 마음들을 낮추고 겸손해지는 정돈의 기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이 모세를 불러서 보내시려고 할 때에 모세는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리이까 하고 대답하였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내가 뭐라고 나 같은 사람이 가겠느냐는 것입니다. 내가 뭐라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민족들을 다 이끌어내겠냐는 말입니다. 이는 자신의 힘으로 민족을 구원해 보려고 마음먹었던 젊은 시절에 혈기왕성했던 그러한 모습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부어주시고 형인 아론을 협력자, 조력자로 붙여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이 모세와 아론과 함께 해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를 애굽으로 보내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내게 하신 것이죠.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셨고 또 광야에서 질서 있게 행진하고 또 그곳에 머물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약속의 말씀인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과 규례를 주셨어요. 그리고 성소에 식양을 세우고 성막을 만들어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고 그곳에 친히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친히 만나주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고 백성들을 인도할 것들을 일일이 일러주셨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1절 앞부분 말씀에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던 인물이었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런 모세도 우리와 별반 다를 것 없는 연약한 인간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는 고지식한 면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문제를 이렇게 판결하도록 하실 때 혼자서 그 모든 백성들의 문제를 다 재판하고 일일이 판결을 내리느라고 전전긍긍하면서 피곤하게 살아갔던 거예요. 그런데도 다른 방법을 생각할 그런 여유가 없었던 것이죠. 이러한 모세의 모습을 본 장인 이드로가 이 모세를 방문했다가 그 모습을 보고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모세가 너무 일이 과중하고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야, 네가 혼자 그렇게 하지 말고 백성의 리더를 세워라 라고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장인의 말을 듣고 그제서야 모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진실하고 불의한 이익을 취하지 않고 미워하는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선택해가지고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등 리더를 세워서 일을 분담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스라엘의 천부장, 백부장 같은 이러한 백성의 리더들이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출애굽기 18장 24절 25절 말씀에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모세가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을 택하여 그들을 백성의 우두머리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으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모세는요, 꼼꼼하고 철저하지 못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하셔서 언약을 맺으려고 그들을 언약 백성으로 세우시려고 할 때에 이제 모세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너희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러면서 시내산 주변에 경계를 이렇게 정해두고 백성들이 함부로 산에 오르거나 침범하지 못하게 해요. 만약에 그 경계를 넘어서 산으로 오르게 될 때에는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엄하게 경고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시내산 꼭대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어요. 그때 하나님은 모세를 그곳으로 부르셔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려고 산으로 밀고 올라오다가 죽지 않도록 내려가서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경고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모세는요, 주님의 이 경계 명령을 받았음에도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출애굽기 19장 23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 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백성이 혹시라도 이 산에 올라갔다가 죽게 될 것을 염려하고 그들을 죽이지 않으시려고 하는 그 엄한 경계하시는 하나님과는 달리 이 모세가 안일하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내려가서 명령하라고 하셔서 내가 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다시 올라올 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모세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려와서 다시 한번 백성을 경계하고 아론과 함께 다시 올라오라고 한 번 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모세는 내려가서 백성들에게 한 번 더 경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고 아론과 함께 올라가게 돼요.
이걸 볼 때 모세는 하나님과는 달리 철저하게 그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조금 약한 걸 볼 수 있죠. 마지막으로 모세는요, 다혈질적이고 과격한 성격의 소유자인 것 같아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밤낮으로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막의 식양들과 율법들을 막 배우는 동안에, 하나님께 그것들을 받는 동안에 산 밑에서는 백성들의 반역이 일어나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는 것을 보고 아론에게 찾아와서, 아, 이게 모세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우리가 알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 이렇게 요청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론은요, 백성들에게, 야, 그렇다면 너희들 중에 귀고리, 코고리, 손목고리, 금으로 만든 모든 장신구들을 다 모아가지고 가져와라, 이렇게 명령을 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 모아다가 그걸로 녹이고 또 조각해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섬기면서 그 앞에 제단을 만들고 제사를 지내고 먹고 마시고 그 앞에서 즐거워하고 춤추고 난리가 났어요. 산에서 내려오다가 백성들의 그러한 모습을 본 모세는요, 매우 화가 났겠죠. 지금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언약 백성으로 세워질 그 율법들을 받고 하나님의 성막을 지을 그 식양들을 받고 이러는 사이에 이 백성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면서. 너무 화가 났어요. 그 순간 이 모세는 하나님께 받아들고 있던 십계명 돌판을 산 밑으로 내던져서 깨뜨려 버렸어요. 그런가 하면은 므리바 물에서 물이 없다고 징징거리고 원망대는 백성들에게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저들 앞에서 너희가 반석에 명령을 내려서 물을 나오게 해라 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 모세가 그러한 계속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좀 화가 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라 하고 소리치면서 반석을 두 번 쾅쾅 내리칩니다. 비록 물은 얻을 수 있었겠지만 이러한 모세의 행동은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행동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성급하고 혈기 있는 그의 성품은 하나님의 명령을 완수하는데 결국 걸림돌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허물과 실수가 많은 모세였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을 뿐만 아니라 가나안 접경 지역에 이르기까지 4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백성의 지도자로서 그 백성들을 인도하도록 그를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그가 비록 연약한 자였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들어 사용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수많은 허물과 또 흠이 있는 자였을지라도 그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들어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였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먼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그분 앞에 머물러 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모세는요, 앞에는 홍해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막 몰려오는 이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반드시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을 믿고 신뢰하였던 것이에요. 비록 나에게는 지금 무기가 없고 나에게는 힘이 없고 저 애굽 군대는 아주 최첨단 무기를 가지고 수레를 타고 막 마차를 끌고 막 달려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믿음으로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모세는 둘째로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이 이렇게 머물러 사는 진이라고 하는데요. 장막을 친 그 무리들 그 바깥쪽에 장막을 하나 지었어요. 그리고 거기를 회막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늘 그곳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기도하고 만났어요. 그런가 하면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하시겠다고 백성을 데리고 올라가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백성이 목이 곧은 백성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그곳으로 올라가라. 그럼 내가 내 사자를 먼저 보내서 그 땅에 있는 모든 백성을 진멸하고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그러나 나는 이 목이 곧은 백성과 함께 올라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때 모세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33장 15절 말씀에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아멘. 모세는 알았어요. 그곳이 아무리 축복의 땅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그곳에 먹을 것이 풍부하고 우리가 풍요로운 삶을 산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우리가 아무 어려움 없이 무사히 그 축복의 땅에 이르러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하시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모세는 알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삶은 비록 축복을 누리는 것 같고 부하고 또 부귀영화를 누린다 해도 진정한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모세는 알았어요. 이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합니다. 성도가 구해야 할 진정한 축복은 부귀영화나 지식과 명예나 이러한 것들이 아닙니다.
성도가 구해야 할 진정한 축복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 진정한 축복이고 은혜이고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요, 리더로서 자신에게 속한 민족 공동체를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그는 백성이 하나님을 반역하여 징계를 받을 때마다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시고 그들의 죄를 사하시기를 위해서 부르짖어 간구하였습니다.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긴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모세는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면서 그렇지 않으시려거든, 그들의 죄를 사하지 않으시려거든 내 이름을 주님의 기록한 책에서 지워주시기를 구하였습니다. 즉 자신의 구원과 생명을 걸고 백성을 용서해 주실 것을 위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남이 어찌되든 말든 나만 안전하고 잘 되면 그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은요, 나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 품고 기도해야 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요, 우리가 평안한 생활을 이루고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한 것이고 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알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 위대한 지도자였던 그는 비록 우리와 같이 허물이 많고 연약한 자였지만요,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을 때에 하나님께 쓰임받아서 민족을 구원하는 영도자로 하나님께서 들어 쓰셨습니다. 또한 그는 리더로서 백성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할 만큼 백성을 사랑하여서 자신을 부르신 사명을 감당해 나갔습니다. 모세뿐만 아니라 오늘 주를 믿는 우리 성도들은 모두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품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학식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것들과 상관없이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가 되게 부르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모세와 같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나라와 열방을 품고 복음을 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 이 땅의 영적 리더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모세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